할렐루야. 일곱째 나팔 방송의 문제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복음의 비밀에 대해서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의 비밀. 복음 그러면 글씨 그대로를 설명한다면 복된 소리입니다. 복음이 뭐냐? 글씨를 그대로 설명하면 복된 소리. 자, 복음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천국 복음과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영원한 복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첫째는 은혜시대, 은혜시대 천국 복음입니다. 자, 지난 이천 년 동안을 우리는 은혜시대라고 하고 그 이천 년 동안 전해진 복음이 천국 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나오는 천국 복음. 자, 은혜시대 천국 복음은 예수님이 직접, 예수님이 직접 전하신 복음이 천국 복음입니다. 자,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의 천국 복음은 시작하는 복음입니다. 자, 그럼 은혜시대 천국 복음이 뭐냐? 초림의 주를 알리는, 초림의 주를 알리는 복된 소식이다. 이렇습니다. 초림의 주를 알리는 복된 소식. 자, 그걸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뭐라고 하냐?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합니다. 자, 초림의 주가 오신 것을 복음으로 말하면 천국 복음인 거예요. 자, 다른 쪽으로 표현하자면 천국의 비밀이라고도 하고 또 천국의 열쇠라고도 합니다.
자, 초림의 주가 오신 그 소식을 널리 전파하는 복음을 은혜시대 천국 복음. 그래서 천국의 비밀, 천국의 열쇠. 그래서 지난 이천 년 동안 이것으로 무엇을 삼았냐? 교회도 세우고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예수 믿게도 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이걸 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음 얘기를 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두 번째, 두 번째, 환란시대, 환란시대 영원한 복음입니다. 아멘. 네, 천국 복음은 모든 사람들이 아는데 영원한 복음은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천국 복음이 된 일의 말씀이라면, 된 일의 말씀이라면 영원한 복음은 될 일의 말씀입니다. 자, 영원한 복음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 딱 한 번 나옵니다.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전할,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뭐냐? 될 일의 말씀입니다. 될 일의 말씀. 말씀으로 말하면 될 일의 말씀이에요. 될 일의 말씀. 자, 그럼 아까 은혜시대 천국 복음은, 천국 복음은 천국의 비밀이라고 했어요. 그럼 영원한 복음은 무슨 비밀이냐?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비밀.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아멘. 거기서 말하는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하신 말씀은 천국 복음을 말하는 게 아니고 무슨 복음? 영원한 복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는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은혜요, 영원한 언약이다. 영원한 언약. 영원한 복음, 영원한 언약. 자, 환란시대 영원한 복음은 될 일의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의 비밀. 자, 영원한 언약. 자, 이건 아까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뭐냐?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는 복음이에요. 그리스도의 나라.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에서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영원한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어디 가서 이루어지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가서 천년왕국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걸 전하는 소식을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걸 전하는 소식을 아름다운 소식이라고도 합니다. 아멘. 이사야 사십 장 구 절로 십 절 같이. 자, 천국 복음으로 시작한 기독교가 영원한 복음으로 이제 맞춰질 때가 되었으니, 이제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종들이 있었, 지난 이천 년 동안 쓰임을 받았다면 이제는 영원한 복음으로 맞춰지는 일을 하는 종들이 쓰임을 받을 때가 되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 복음을 알았던 것 같이 이제는 영원한 복음을 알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